좀 쉬었더니 많이 나아졌네.
보통 도시에서는, 도시에도 이제 거미줄, 거미가 사는데, 집안을 오래 비워두면 거미들이 거미줄을 치잖아. 근데 이게 특이한 게 김제에 왔을 때 숙소에 거미가 상당히 많더라고, 생각보다. 숙소 안에. 근데 거미가 그동안 보던 거미하고는 좀 다르던데, 약간, 약간 몸매가 굉장히 날씬하고 좀 긴 편이면서 전체적으로 다리도 길고, 그리고 딱히 막 거미줄을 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내가 또 어렸을 때부터 이 거미 같은 거 이런 거 죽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하수구에 흘려보냈는데, 몰라, 하수구에 흘려보냈으니까 물속에 어떻게 보면 더 고통스럽게 보낸 건가? 설마 그 물, 물로 흘려보냈다고 사람처럼 숨을 못 쉬어서 죽지는 않겠지. 아무튼 하, 여러 마리를 하수구로 흘려보냈어. 여기는 뭐 거의 길이라고 보기엔 힘드네. 이 동네에 내려가는 길은 아닌 것 같고 저쪽 산을 타는 것 같은데.
뭐 길이라고 보기엔 어렵잖아? 그래서 이걸 설치해 놓은 건가? 이거 잡고 가라고? 이거 그냥 뭐 절벽을 타는 거네. 이걸 잡고 가라고 설치해 놓은 건가 보다. 아, 오늘은 가능하면 고기를 사다가 좀 먹어야 되겠는데. 온통, 아, 거미줄. 사방이 거미줄이네. 몸이 지금 상당히 무거워. 잠을 푹 못 잤다. 원래는 저 절벽을 타고 내려오는 길이구만. 아무튼 아까도 느낀 거지만 산이 되게 정겨워. 어렸을 때 자주 놀던 산과 지형적으로도 비슷하고, 그 물을 많이 챙겨와서 더 무거워서 그런가. 아, 거미줄. 어? 이건 뭐지? 무슨 동물의 흔적이지? 멧돼지인가?
내 그 장갑을 어땠더라? 손가락, 손, 이렇게, 그 뭐라고 하지? 손가락이 낫, 손가락, 손가락까지 안 닿는 장갑, 손가락만 이렇게. 그 장갑을 해도 가져야 되겠네. 차라리 그게 낫겠네. 장갑이 없으니까 좀 그렇긴 하네. 슬슬 급할 건 없으니까. 확실히 다리가 무겁다. 결국 생각이 많다는 건 아까도 말했지만 행동이 뒤에 따라오기 때문에 그래. 행동이 앞서면 생각이 많을 필요도 없어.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 생각이 많다는 건 그만큼 고민하고 있다는 거고, 그만큼 망설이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늘 입버릇처럼 말해왔지만 난 생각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 얘긴즉슨 일면에는 생각을 엄청 많이 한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생각하는 자신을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본질적으로 생각하는 걸 엄청 싫어해. 그런데 알고 보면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하고 있지. 그러니까 더더욱 생각하는 걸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특히 기억하는 걸 별로 진짜 싫어해. 더군다나 나는 프로그램 관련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적인 일을 서버 쪽, 특히나 이 기억하는 걸 정말 이게 직업병처럼 싫어하거든. 대신 기억을 안 하면, 기억을 못하면 엄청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시스템적으로 그걸, 그런 문제점들을 시스템 속에 다 처리할 수 있도록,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이렇게 처리할 수 있도록 내 기억 속에 저장하는 대신 그 시스템 속에 프로그램화해서 기억하려고 하지. 그리고 한번 그렇게 시스템화 한 것은 다 머릿속에서 클리어시켜. 왜냐면 그런 걸 하나하나 다 기억하려면 머리가 뭐 터질 거니까. 그래서 평소에도 그런 것들이 일부 생활에 반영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난 기억하는 걸 별로 진짜 싫어해. 그래서 나는 메모를 자주 하는 습성이 있거든. 기억하는 걸 싫어할 뿐만 아니라 이 기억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메모를 해놓으면은, 메모도 좀 자세히 하는 편이거든. 왜냐면 나중에 메모를 보고 기억을 해내야 되는데 다시 그거조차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상세하게 메모를 남겨놓고, 그렇다고 뭐 소설 쓰듯이 길게 남겨놓는다는 뜻은 아니고, 아무튼 나중에 보더라도, 왜냐면 이 경험을 하다 보면, 아, 메모를 이렇게 남기니까 나중에 다시 들추어내는 게 어렵구나, 이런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최대한 나중에 보더라도 메모를 보고 다시 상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기억 속에서 이제 지워버리는 거야. 사실은 완벽하게 지울 수는 없겠지. 또 인간이 기억을 완전히 지우는 것도 어려워요. 결국 내가 이렇게 산행을 하면서 생각 속에 빠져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주변의 풍경을 지난번 산행 때도 그랬지만 생각 속에 계속 빠져 있기 때문에 사실 주변 환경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지금 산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좀 약간 그, 그런 경향이 있긴 한데, 내가 산에 온 이유가 산의 풍경을 즐기는 것보다 이런 생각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온, 온 것이기 때문에, 특히 지난주와 이번 주는 더더욱 그런 것 같고, 그래서 풍경들을 열심히 못 보고 그냥 지나치고 있는데, 아마 이런 것들이 내 무의식 속에는 아주 세세한 부분, 세세한 부분까지 다 각인되어 있을 거야. 사실은 내가 인지를 못해서 그렇지. 그리고 결국 우리는 그냥 지나치는 듯이 그냥 툭 하고 무심코 사는 것 같아도 우리의 뇌는 무의식이든 어디든 아주 세밀하게 저장해 놓는다. 오히려 눈으로 보지 못한 것까지, 모든 감각적인 것까지 다 저장해 놓는다.
때문에 그것을 충분히 우리는 그 능력을 키우면 언제든지 끄집어낼 수 있다. 마치 엄청난 프로세스 장치에 하나도 빠짐없이 저장해 놓은 것처럼. 그래서 나는 주로 그것을 메모를 이용하고, 특히나 이런 것들이 어떤 생각에 관련된 이제 메모가 주로 될 텐데, 나는 또 특히나 감정적인 것, 어떤 깨달음, 이런 것에 대한 메모도 수시로 남겨놓기 때문에, 물론 별도의 이 주제가 좀 다르기 때문에 별도의 메모, 메모할 수 있는 수첩을 여러 개를 둬서 각각 주제에 맞는 노트에 메모를 하는 편인데, 그래서 내가 지금 지난번에도 몇 번 말한 것 같은데, 내 그런 수필집이라고 할까, 메모집, 메모집을 가끔씩 낭독하면서 지난 시절의 감정들과 이런 것들을 다시 또 일깨우면서 삶의 어떤 현재 시점에서 과거 시점의 어떤 삶에 대한 감정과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는지 다시 되새김질하기도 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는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 지금 여유가 안 돼서 그런데 여유가 되면 영상 일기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다시 읊조리면서 다시 되새기는 시간을 가져보기도 할 거야. 어쨌든 나는 기억하는 걸 매우 싫어한다. 대신 좀 꼼꼼하게 메모하는, 메모하는 것으로 대체한다. 그래서 내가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무엇을 한다든지 일종의 약속이지 아니면 선언, 이런 것들을 잘 안 하려고 해. 그리고 한번 했으면 나는 반드시 내가 말한 것을 그대로 실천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심사숙고해서 말을 할 뿐만 아니라 내가 말을 한다는 것은 침묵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이다 라고 글을 써서 내 사무실 책상에도 붙여놨지만, 내가 말을 하는 것은 침묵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이다.
그만큼 나는 심사숙고해서 말을 한다는 거야. 내가 한번 내뱉은 말은 아무리 허투루 내뱉은 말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지키거든. 당연히 다른 것들은 메모해 두지만 이런 것들은 아예 기억 속에서 절대 클리어 시키지 않고 계속 집착처럼 생각하고 그것이 실천될 때까지 뒤끝 있는 사람처럼 계속 기억하고 있지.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한 거야. 타인에 대해서는 그런 게 없는데, 타인은 그럴 수도 있지. 인간이 어떻게 완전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하고 납득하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편에, 편이지만 나 스스로에 대해서는 절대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절대 용서 못하고 용납하지 않는다. 때문에 말이나 행동은 그렇다 쳐도 말은 내가 함부로 하지 않는다. 반드시 내가 내뱉은 말은 기억 속에서 절대 지워, 지우지 않고 반드시 그게 실천할 때까지 절대 클리어하지 않는다. 실천하고 나서도 그것이 제대로 실행된 건지 계속 점검한다. 때문에 그런 것들은 기억해도 다른 것들은 절대 머릿속에서 기억하지 않는다. 내가 아까도 누차 말했지만 기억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약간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졌는데 어쨌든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 앞서야 된다. 생각이 앞선다는 건 망설이고 있다는 거고, 모험이나 도전이나 용기를 한다는 그런 멋진 말로 앞에 내세우지만 결국 결국 그건 지금 행동하고 있지 않다는 가식에 불과할 것 뿐이거든. 모험은, 도전은 행동이 늦어짐을 은밀하게 속이는 가식적인 거창한 표현일 뿐이다. 이렇게 보는 거지. 나는 도전한다. 나는 모험한다. 나는 열정적이다. 나는 노력하고 있다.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나는 목숨을 바쳐 내 뜻을 반드시 이루겠다. 등등. 이런 것들은 말하는 것 자체가 이미 행동이 먼저 오는 게 아니라서 하는 말이라는 거지. 현재 시점에서 그런 말들은 덜 성숙한 자나 하는 이야기고, 성숙한 자는, 그리고 진정으로 뭔가를 하고 있는 자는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고, 이미 행동이 앞섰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이유도 없고, 항상 행동이 먼저 앞선다. 나머지 것들은 용기니 뭐니 이런 것들은 그냥 뒤따라올 뿐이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본인 스스로는 그걸 용기니 뭐니 이렇게 말하지도 않는다. 다른 사람들이 그를 보고 용기 있는 행동이다, 모험정신이 뛰어나다 이렇게 표현할 뿐이지, 그런 실제로 용기 있는 행동도 모험도 하지 않았다. 그저 숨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행동했을 뿐이다. 이것이 완성된 자의, 깨달은 자의 행동법이다. 때문에 수많은 영적 지도자와 세상에 존재하는 영적 지도자와 수도자들 모두가 대부분은 나약한 자들이다. 본인 스스로 냉철하게 스스로를 들여다볼 때 얼마나 나약하며 얼마나 자신을 기만하고 있는지 반성해야 한다. 지금부터 앞으로 믿음이라는 명분 아래, 진리라는 명분 아래 가식적인, 내가 여태 말했잖아. 행동에, 행동이 먼저 앞서, 앞서지 않는 것은 다 가식이라고, 자신을 속이는 거라고. 그런 기도나 명상 따위는 다 개나 줘버려라. 이미 그대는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은 그대 스스로 지금 진정한 길로 가고 있지 않다는 걸 반증하는 것이다. 그러니 기도니 명상이니 수행이니 이런 것들 다 집어쳐라. 가식, 거짓된 그런 자신을 변명하려는 그런 일련의 행위들은 다 집어치워라. 그대가 숨쉬는 것만으로도, 그 자체만으로도 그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는, 모든 것이 앞서는 그런 호흡이어야 한다. 배고프다. 언덕에 올라가서 김밥 좀 먹어야 되겠다.
온몸이 땀이 흐르고 있고, 지금 영상이 잡히려나 모르겠지만 이 손등에 원래 땀이 잘 안 나잖아. 지금 손등에도 지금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다. 이 말 즉슨 원래 땀이 잘 나는 곳은 지금 비 오듯이 땀이 나고 있다는 증거야. 완전히 지금 땀 투성이야. 그리고 말을 좀 했더니 배고프네. 이 배고프다는 것도 참 행복한 거야. 이 배고픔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것도 이게 정상적으로 몸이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거든. 일단 지금까지 땀을 엄청 흘렸는데 커피를 좀 마시고 물은 마시지 못했는데 여기 좀 언덕 올라가서 김밥도 먹고 물도 좀 마시고 해야 되겠어. 오늘도 역시 태양은 엄청나게 뜨거운가 봐. 지금 숲속 그늘을 갖고 있어서 그렇지. 여기 웬만하면 내가 이렇게 아무도 이렇게 안 치워요. 응? 음. 오를 때는, 올라갈 때는 상관없는데 내려가면 이게 낙엽이 참 위험한 거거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일단 내려갈 거 생각해서 좀 치워놔야지. 에이, 왜 이래. 이 겨울에도 이렇게 낙엽 치우면 땀이 나는데. 내가 전국 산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길을 정비한 게 한두 곳이 아니다.
때로는 나무와 나무끼리 왜 그냥 생나무는 괜찮은데 다 죽은 나무가 서로 엉켜가지고 바람이 불면서 계속 바람에 의해서 마찰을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 그럼 이제 바람이 불면 삐걱삐걱, 산이 원래 조용하니까 삐걱삐걱 소리가 들리거든. 그럼 그게 다 산불이 나는 거거든. 내가 한두 번 그걸 산에 갔다가 처리한 게 아니에요. 내가 요즘은 전국 산을 잘 안 돌아다니기 때문에 좀 그러질 못하겠는데, 아마 그래서 요즘 이게 뭐 나의 공덕이라고만 보기는 어렵지만 요즘 산불이 많이 나고 있지. 그게 사람이 뭐 실수를 해가지고 산불이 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그런 경우에 의해서 산불이 나거든. 내가 그런 산불을 진짜 여러 번 방지했다고 해서 최근에는 그러질 못하겠는데, 아마 내 기억으로는 한 삼, 사 년 전까지는 계속 전국 산을 돌아다니면서.